이 시간 세례 예식과 입교 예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세례 받으실 분들 어, 호명할 테니까 어, 앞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배영애 성도님, 김영숙 성도님, 양영애 성도님, 조유범 성도님, 신윤희 성도님, 하영유 성도님, 김채영 성도님 앞으로 쭉 나오시기를 바랍니다. 네, 순서대로 이쪽부터 서시죠. 이쪽부터 거꾸로, 예, 이쪽부터. 여기 배영애 성도님, 예, 배영애 성도님, 김영숙 성도님, 양영애 성도님, 조유범 성도님, 신윤희 성도님, 하영유 성도님, 김재영 성도님. 예, 너무 그쪽으로 치우쳤는데, 예, 요만큼 오세요. 어, 서약을 해야 하니까, 예, 서약하는데 오른손 들고 서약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손 높이 들고 어, 내가 맨 마지막에 믿습니까 하면은 믿습니다. 네, 믿습니다. 아, 그렇게 네 서약합니다. 이런 식으로 대답하도록 하겠습니다. 서약합니다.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 죄인인 줄 알며 그 진노를 면치 못할 줄 알고 오직 그의 크신 자비하심에서 구원받을 줄을 믿습니까? 다시 네, 믿습니다. 크게 대답하세요. 대답을 잘하면, 잘하지 못하면 어, 줄 수가 없어요. 자, 네, 어, 믿습니까? 네, 그렇게. 여러분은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 되심과 죄인의 구주가 되심을 믿으며 복음에 말하는 바와 같이 구원하여 주실 이는 오직 예수님뿐이라고 알고 믿으며 오직 그에게만 의지하기로 서약합니까? 여러분은 지금 성령님의 인도, 은혜만 의지하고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가 되고 모든 죄악을 버리고 그의 가르침과 본을 따라 살기로 서약합니까? 대답이 또 시원찮으시네. 여러분은 교회의 관할과 치리에 복종하고 교회의 덕을 세우는 일에 힘쓰며 교인으로서의 의무와 권리를 바르게 행사하기로 서약합니까? 네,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한 번씩 이름을 부르는 분들만 이렇게 올라오셔서 세례 받도록 하겠습니다. 배영희 성도님, 네. 자, 무릎 꿇으시고 기도하겠습니다. 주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배영애 성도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김영숙 성도님, 네, 일어나시고 김영숙 성도. 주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김영숙 성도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양영애 성도님. 아니 아니요. 들어가. 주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양영애 성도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조유범 성도. 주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조유범 성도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신윤희 성도. 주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신윤희 성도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하영유 성도님. 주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하영유 성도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김채영 성도. 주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김채영 성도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배영애 성도, 김영숙 성도, 양영애 성도, 조유범 성도, 신윤희 성도, 하영유 성도, 김채영 성도, 이 일곱 분은 오늘 거룩한 세례를 받아 순창제일교회 세례교인이 된 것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선포하노라. 아멘. 자, 회중들 손, 손 올리시고 언약하도록 하겠습니다. 회중들만. 네. 주님께서 명하신 세례예식에 참여한 성도 여러분, 여기에 선 배영애 성도, 김영숙 성도, 양영애 성도, 조유범 성도, 신윤희 성도, 하영유 성도, 김채영 성도는 이제 주님의 교회의 한 지체가 되었습니다. 여러분은 이들이 주님 안에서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믿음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도록 함께 기도로 돕고 사랑으로 돌보아 주시겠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귀하신 은혜 감사합니다. 오늘 배영의 성도, 김영숙 성도, 양영의 성도, 조희범 성도, 신윤희 성도, 하영의 성도, 김채영 성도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로 믿음으로 고백하며 예수와 함께 죽고 예수와 함께 살기 위하여 세례 예식을 거행했습니다. 하나님 예식 가운데 함께 하시고 이후로 영원토록 하나님과 동행하는 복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새로운 성도들을 받아들이는 몸된 교회가 큰 기쁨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축하꽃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뒤로 돌아오시고 뒤로 돌아오시고, 예, 우리 회중들을 보시고 꽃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꽃 전달하시고, 예, 예, 감사합니다. 자, 차렷, 차렷, 경례 인사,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입교예식 하도록 하겠습니다. 입교예식. 자, 입교 대상자들 김현석 일어나시기 바라면 그 자리에서 일어나시면 돼요. 김현석, 최하민, 권세은, 서하은, 한연지, 조예진. 예. 어, 오른손 들고 어, 서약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은 유아 세례를 받을 때 부모님들이 대신하였던 신앙 고백과 서약을 이제는 장성하였으니 자기의 것으로 확신합니까? 다시 네, 확신합니다. 예, 예, 확신합니까? 네. 여러분은 전능하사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믿으며 그 독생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구원하심을, 구원하여 주심을 믿고 성령님을 믿음으로 삼위일체 되신 하나님을 확실히 믿습니까? 예, 대답이 시원찮네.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을 뿐만 아니라 그의 가르침과 생활의 모범을 따라 살기로 서약합니까? 예, 여러분은 교인으로서의 의무와 권리를 바르게 행사하며 교회의 관할과 치리를 복종하고 교회의 덕을 세우는데 힘쓰기로 서약합니까? 네, 감사합니다. 손 내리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그러신 아버지 하나님, 김현석, 최하민, 권세은, 서하은, 한연지, 조혜진 성도가 이제 부모의 믿음을 나의 믿음으로 고백하며 하나님 앞에 새롭게 서약을 했습니다. 하나님, 이들의 삶 가운데 일평생 동행하여 주시고 주님 되셔서 이들의 삶을 주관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들이 장성한 분량에 이르도록 성장할 수 있도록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이들의 믿음을 바라보는 많은 사람들 가운데 기쁨을 줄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김현석, 최하민, 권세은, 서하은, 한연지, 조예진 성도는 본 대한예수교 장로회 순창제일교회 유아 세례교인 입교교인이 된 것을 순창제일교회 유아 세례교인 입교교인이 된 것을 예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선포 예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선포하노라. 아멘. 예. 예. 앉으시기 바랍니다. 예. 예. 꽃 전달, 예. 꽃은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어째 박수가 시원찮네. 감사.